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정문량입니다. 오늘은 대리계약에서 자주 받는 질문 하나. 위임장 원본은 누가 갖는 게 맞나요? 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실제 사례입니다. 딸명의 집을 대신해 어머니가 계약하러 오셨고 위임장과 인감증명서를 첨부하셨죠. 그런데 임차인에게 원본을 주는 걸 걱정하시더라고요. 복사본만 주면 안 될까요? 라는 질문이 나왔습니다. 그럼 법적으로 누가 원본을 가져야 할까요? 정답은 명확한 규정은 없지만 임차인이 위임권을 확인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민법 제114조에 따르면 상대방이 대리권을 의심하면 대리인이 그걸 증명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실무에서는 이렇게 합니다. 원본은 대리인이 보관, 임차인에게는 사본을 제공. 계약서에는 대리권 확인 후 체결 문구를 명시. 중개사는 중립적으로 원본을 확인하고 사본을 양측에 나눠 보관하면 됩니다. 민감한 개인정보가 있다면 주민번호 뒷자리를 가리거나 계약서에는 필요한 내용만 첨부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계약의 안전과 신뢰를 위해 대리계약 서류는 보여주는 것만큼 기록으로 남기는 것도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